열리지 못했는데 그동안 챙기지 못했던 어르신들의 높으신 은혜, 감사한 배움을 배로 담아 화성면 새마을 남녀협의회 주관으로 경로효 잔치 및 생신상 차려드리기를 마련하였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참석해주신 어르신 및 내빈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비가 온다고 하여 걱정을 많이 하였는데 오늘 행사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이성웅 케이투볼 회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 진행 순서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마을 남녀 지도 지회장의 인사 말씀과 군수님 축사, 노인회장 감사 인사, 마지막으로 케이크 절단식 및 오찬 순으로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2022년 화성면 경로효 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 정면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자리에 앉아서 예를 표하셔도 됩니다. 굳게 되어 경례 바로 이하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행사에 앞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소개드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순창 화성면 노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지난 7월 1일 민선 8기를 힘차게 열고 다 함께 만드는 천양, 더불어 행복한 미래를 위해 열정을 다하고 계시는 김돈곤 천양 군수님이 참석하셨습니다. 김명숙 도의원 기획위원장님은 도의회 일정으로 참석하지 못했지만 오전 중에 다녀가셨습니다. 박수현 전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강기자 새마을 천안군 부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광기 이장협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수은 주민자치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종우 화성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송한백 화성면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 외에도 이장님, 기관 사회단체장님 등 많은 내빈이 참석하셨습니다. 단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드리지 못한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전 민선 8기 국민 행복과 군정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달라는 마음을 담아 꽃다발 전달식 있겠습니다. 군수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꽃다발은 화성면 강선영 새마을 부녀회장님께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다 함께 취임 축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어르신들을 위해 경로 홀 잔치를 마련해 주신 송태근 화성 새마을협회 이장님 및 강선영 새마을 부녀 회장님의 환영 인사가 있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새마을협의회장 송태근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건강하세요. 아울러 오늘 행사를 위해서 게이트볼 자리 빌려주신 이선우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김돈곤 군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잘 지내셨어요? 오늘 비가 와서 조금 행사하는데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단비라 아주 좋잖아요. 그죠? 비가 오는 길이 좀 더 푹 왔으면 좋겠어요. 네. 한 2년 동안 우리 경로 효잔치 못했죠? 코로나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제 코로나가 청양 같은 경우 이제 잠잠하더니 또 요즘 이렇게 좀 약간씩 자꾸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뭐 6명, 8명 뭐 이렇게 나오던데, 좀 앞으로 좀 추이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더군다나 코로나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다. 그래서 공장자치도 이렇게 마스크 쓰시고 또 거리두기 하는 거, 또 생활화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오늘 여하튼 오늘 모처럼 이렇게 어르신들 우리 정지창 노인회장님 비롯해가지고 어르신들 이렇게 모셨는데 그래도 같이 얼굴 뵙고 음식이라도 같이 나눌 수 있으니까 기분 좋잖아요? 그죠? 예, 우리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송태근 또 강선영 우리 두 회장님 계신데 또 새마을 가족들 계신데요. 고생하셨다고 고맙다고 박수 한번 주시면 어떨까요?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늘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65세 이상 고령화 비율이 38%입니다. 10명 중에, 군민 10명 중에 65세 이상 된 어르신들이, 어머니들이 4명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어르신들이 또 어머니들이 행복하지 않고는 저는 청양이 행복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을 늘 갖고 있습니다. 그럼 어른들, 어머니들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이제 주민자치, 마을자치, 마을 만들기 이런 등등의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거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어른들이 늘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생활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항상 즐겁게 그 이웃과 오손도손 잘 사는 거. 제가 어느 마을에 가서 그 얘기를, 마을 자치 하니까 굉장히 어렵게 생각이 많더라. 이웃끼리 오손도손 다치지 않고 잘 살으면 그게 자치 잘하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는 그랬잖아요. 가을에는 가을떡 돌렸잖아요. 그죠?
모내기거나 배비기 할 때는 저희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어머니가 광진에다가 차 물에다가 막걸리 한 잔 이렇게 가지고 와서 김치하고. 그럼 그거 혼자 안 드세요. 꼭 멀리 있는 또 이웃 불러가지고 아, 아무개 이리 와 해가지고 그 막걸리 한 잔 이렇게 나눠 먹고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우리가 지역 공동체는 어렵다 하더라도 그래도 최소한도 우리 마을에 계신 어르신들끼리 함께 정답게 잘 이렇게 이웃끼리 잘 지내고 또 식사도 함께 회관에서 같이 나누고 그렇게 하는 것이 잘 사는 것이 아니냐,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어른들이 생활하는데 좀 불편하지 않도록 제가 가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실무자를 불러서 노인회관이나 마을회관에서 어른들이 불편하게 생각하신 거고 또 뭘 해달라고 하는 거 그거 나한테 얘기 안 해도 돼. 무조건 다 해드려라. 법에 어긋나지 않으면, 예를 들어 냉장고가 고장났으면 냉장고 고쳐드리건 바꿔드리건, 에어컨 고장났으면 고쳐드리고 바꿔드리고, 제가 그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하튼 우리 여기 계신 어머니들 또 어르신들 또 청양군내 어머니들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잘 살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하겠다 그 말씀 드리고, 그러니까 늘 건강하셔야 돼요. 아직 이제 장마 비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날씨가 좀 우중충하고 또 이게 또 비가 그치면 또 굉장히 더울 것 같아요. 그죠? 여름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늘 그 얼굴에 웃음이 늘 함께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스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정순창 화성면 노인회장님께서 노인들 분들을 대표로 감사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올라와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노인회장 정순창입니다. 오늘 어르신들을 위한 경로효 잔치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렇게 뜻있는 행사를 마련해 주신 새마을 협의회 송태근 회장님, 또 그리고 황선영 회장님, 그 위에 회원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 이 일을 뒷받침해 주신 송한백 면장님을 비롯한 직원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울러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봉사간 밤하신데도 불구하시고 참석해 주신 김돈곤 군수님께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 추석을 앞둔 무더운 날씨에도 무릅쓰고 이렇게 동참해 주신 참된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면상면조차도 할 수 없었던 불행했던 여건 속에서도 탈피하고 일상생활을 즐겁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은 즐겁고 반갑기 그지없습니다. 우리 경로당은 무더위 쉼터, 그야말로 명실상부하게 그 구실을 잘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문은 개방해놓고 여러분들을 따뜻하게 모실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더위에 잠시라도 와서 뜨거운 더위를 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노인들도 사회에 보답하는 차원에서 노인 강령을 엄수하시고 존경받는 어른이 되도록 각별히 노력할 것을 이런 계기를 마련해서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다짐하는 바입니다. 차례 군수영감님께 저희 화성면 분회 경로당은 탄정천 정비사업으로 손실보상지역으로 책정돼서 보상금을 이미 받아놨습니다. 그리고 노인 양반들이 편리하게 농협도 편리하고 보건소도 다닐 수 있고 교통도 편리한 장소에다가 350평의 대지를 마련해 놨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즐겁고 아쉬운 좋은 경로당을 지을 생각입니다. 부디 꼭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서 <clears throat> 간곡히 군수영감님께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 어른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두서없이 노회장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강기자 천안군 새마을 부녀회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큰 박수.
안녕하세요. 청양군 새마을부녀회장 강기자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화성면 어르신들 오늘도 이렇게 생신상이라고 경로잔치를 새마을에서 이렇게 개최해가지고 해주신 거 너무 오랜만에 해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이 자리에 내년에도 또 뵐 수 있게끔 어르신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밖에도 많은 내빈께서 축사를 준비하셨을 거로 사료되오나 시간 관계상 생략하오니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든 어르신들을 만수무강과 화성면 화합을 기원하는 케이크 절단식 있겠습니다. 군수님, 노인회장님, 면장님, 화성면 새마을 남녀협회 회장님, 화성면 이장협회 회장님, 화성면 주민자치위원장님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촛불을 꺼주십시오. 촛불. 아니. 하나, 둘, 셋 구명에 맞춰 내빈께서는 하나된 마음으로 케이크를 꺼주시기 바랍니다. 촛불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한번 봐주세요. 사진 찍을게요. 앞에 한번
하나, 둘, 셋 구령에 맞춰 내빈께서는 하나된 마음으로 케이크를 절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만 그렇게 해주시고요. 네, 앞에 한번 볼게요. 조금만, 조금만. 네. 앞에 잠깐만 촬영하시고 앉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앞에 볼게요. 하나, 둘. 네, 한 번 더 앞에 봐주세요. 네. 앞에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커팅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내빈께서는 행사장 내빈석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화성면 경로 효 잔치 의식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화성면 새마을 남녀협의회에서 정성껏 마련한 오찬을 맛있게 드시면서 공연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후 기념품인 수건도 준비되어 있으니 집으로 돌아가시는 길에 수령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행사를 위하여 마이크를 다음 사회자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 즐거우신가요? 아, 저 화성면장 송한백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오늘 행사 준비를 위해서 우리 지금 서울에 계시는 우리 김종수 우리 명예회장님 계시잖아요. 오늘 참석을 해주셔서 우리 어르신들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오늘 그 공장 해가지고 개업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못 오셨는데 대신 저한테 우리 아버님 어머니들 맛있게 그리고 즐겁게 잘 모셔달라고 후원금도 많이 그냥 보내주셔서 오늘 잔치를 갖다 준비했습니다.